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영케어입니다. 요즘 집 주변이나 번화가에 가면 흔하게 있는 화장품 가게 올리브영 다들 많이 보시죠? 저도 심심할 때나 필요한 거 혹시 없을까 하고 들어가곤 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올리브영에 많이들 가시지 않나요? 저는 올리브영에 갈 때마다 매번 보이는 제품이 있습니다. 바로 바디 미스트인데요. 향도 좋고 몸의 보습을 위해 사용하라고 권하는 제품입니다. 그런데 과연 이 바디 미스트가 보습 효과가 뛰어날까요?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올리브영에서 가장 많이 홍보되고 있는 바디 미스트인데요. 과일 종류의 향과 베이비 파우더, 화이트 머스크, 이러한 향 외에도 여러가지 향이 존재합니다. 여러 연령층이 이 제품의 향기를 맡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. 저도 향이 좋아 한 번씩 맡아보곤 하는데 정말 좋더라고요. 하지만 이 제품이 정말 보습이 뛰어날까요? 성분을 알아보겠습니다. 변성알코올, 정제수, 향료, 프로필렌글라이콜 이렇게 성분이 함유되어 있죠. 성분을 보시면 매우 간단하게 성분 조합이 되어 있죠. 이 성분들 중에 보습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는 성분은 프로필렌글라이콜 뿐입니다. 어느 정도의 양이 함유되어 있는지는 모르지만 성분표 제일 끝에 적힌 걸로 봐서는 비중이 가장 적겠죠. 혹시 성분표를 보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은 제 채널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변성 알코올과 정제수, 향료 이 성분들은 보습 효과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. 향료가 향을 내는데 물과 변성 알코올을 섞어 몸에 뿌렸을 때 물같이 흐르지 않고 향기만 남도록 도와주죠. 이렇게 하는 제품이 보습을 해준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보습 목적으로 사용하시려면 다른 바디미스트를 사용하거나 바디로션을 바르고 올리브영의 바디미스트를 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향기는 정말로 좋으니까 저도 향 하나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. 게다가 가격까지 착하고 향수 대신 사용할 수 있죠. 여러분들의 몸의 향기를 목적으로 사용하신다면 추천드리고, 보습을 위해 뿌리시는 분들은 다른 바디미스트나 바디로션을 사용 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젊은 관리 영케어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